안녕하세요. 명품옷수선입니다. 자, 이거는 지난번에 제가 만든 티예요. 괜찮죠? 자, 천값은 얼마 안 하니까 지난번에 영상 보시고 카피해서 만드는 거 한번 해보세요. 이번에는 또 츄리닝 바지 카피해서 츄리닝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차근차근 한번 해보자고요. 자, 우선 재단을 한다고 생각하면 너무 어렵죠. 그래서 있는 옷을, 마음에 드는 옷을 카피해 가지고 해보고 재단하는 것도 나중에 배워봅시다. 자, 오늘은 <clears throat> 자, 이거 츄리닝 바지예요. 그죠? 자, 자기가 제일 편하다고 생각한 츄리닝 바지를 하나 가지고 카피하는 거 한번 해봅시다. 그래갖고 또 나중에 예쁜 천으로 재단해서 하는 것도 해보자고요. 자, 먼저 이렇게 재단 종이를 하나 깔아놨어요. 왜냐면 이게 이 카탈로그 있어야가 이게 이거를 옛날에 이거 <laughs> 재단할 때는 이거를 갖다가 카피하는 재단 종이에다가 이게 해야가 나중에 또 써먹을 수 있죠. 그냥 종이 천에다가 바로 하면 나중에 또 옷을 하려면 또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최소한 옷을 이렇게 펴가지고 앞판은 그대로 이렇게 펴세요. 자기가 하는 거. 그리고 아주 쉬워요. 이렇게 해서 딱 펴놓고 이렇게 펴놓고 그냥 꾹꾹 찔러 가지고, 자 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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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시를 하세요. 그냥 이렇게 표시하고 이렇게 표시하고 표시하고 앞판 이렇게 또 이 선 여기를 표시하고 또 이렇게 해서 여기 표시하고 표시하고 이렇게 표시해서 이렇게 하면 되죠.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그대로 드러내고 이렇게, 자, 이제 일자 자로 이렇게 그리면 되죠. 이렇게 그리고 또 이렇게 그리고 또 여기까지는 이제 곡선이니까 곡자로 이렇게 이 점을 맞춰서 이렇게 그리고 이 정도로 그리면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곡선이잖아요. 옆선은 곡선이니까 이렇게 그리고, 추리닝은 그렇게 많이 신경 쓸 거 없어요. 우리가 항상 재단했을 때 자대는 것처럼 이렇게 되고 또 이렇게 되세요. 이것도 밑위가 좀 짧다 싶으면 좀 더 길게, 이 바지는 좀 밑위가 약간 짧은 편이라 약간 길게 할게요. 이렇게 하고 여기도 이렇게 자기 엉덩이를 이렇게 재보면 자기가 100 사이즈다 그러면 100이 나와야 되거든요. 자, 이걸로 쟀으니까 상관은 없지만, 샘플로 쟀으니까 상관은 없지만 한번 보세요. 자, 목자로 이 끝점을 가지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대주면 돼요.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앞판이 나왔어요. 바지가. 너무너무 쉽죠? 자, 이렇게 해서 앞판 재단이 나왔어요. 그러면 한번 재봐요. 고무줄 할 거니까 여기 둘레가, 이 허리 둘레가 엉덩이 둘레 나와야 돼요. 그래 해야가 엉덩이 들어갈 때 편하게 들어가죠. 자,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앞판을 이렇게 떠놓습니다. 자, 이거 보면은 한 요 정도가 엉덩이 정도 될 거니까 40. 엉덩이 40이면 추리닝 충분하죠. 우리 힙 해봐야 38 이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면 너무 넓지 않아도 돼요. 저는 천을 약간 두꺼운 거로 할 거니까, 이제 겨울, 가을이고 이러니까 두꺼운 걸로 할 거니까 여유를 많이 안 줄 거고, 저는 이 바지 가랑이를 잘라 버릴 거예요. 그리고 카오스를 좀 한 3인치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몸뼈 바지처럼 안 하고 카오 바지처럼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우선 재단은 그냥 이렇게 떠놓으세요. 이렇게 해서 이게 자기 입던 바지 제일 잘 맞는 바지, 마음에 드는 바지 가지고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저는 허리선을 반인치 올렸어요. 이 넘비가 좀 짧은 것 같아요. 좀 길게 해보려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떠놓으면 돼요. 그러면 바지통이 그렇게 넓지도 않고 이렇게 했어요. 우리가 앞판만 이렇게 떠갖고도 떠놓으면 이걸 가지고 뒷판 바로 재단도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이제 오늘은 카피 있는 거 갖고 카피를 할 거니까 그대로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앞판 떴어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 중심선은 한 번쯤 이렇게 표시를 해놓는 게 좋아요. 이렇게 무릎선 정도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똑같이 뒷판도 이렇게 길이를 맞춰줘야 다 봉제할 때 여기를 잘 맞춰줘야가 바지가 틀어지지 않죠. 자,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또 뒷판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재단 종이를 이렇게 앞으로 당기고 뒷판 아주 간단합니다. 자, 그러면 이 바지를 이제 앞판을 했으니까 뒷판도 이제 이렇게 놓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펴세요. 이렇게 펴면 뒷판 이 옆선을 가지고 옆선을 이 박음선을 이렇게 맞추세요. 그리고 나머지 뒤쪽에 돌아가는 거는 우리가 빼줘야 돼요. 이렇게 지금 겹쳐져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놓고 이렇게 했어요. 그럼 이 옆선 여기는 박음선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그죠? 이렇게 맞추고 항상 앞판은 뒷판은 앞판보다 크거든요. 반인치 정도 전체적으로 양옆에서 반인치 정도 커요, 재단이. 그래서 이렇게 놔놓고 다시 또 이렇게 체크를 해보죠. 체크를 했고 여기 보니까 이만큼 1인치 돌아왔어요. 여기가 1인치 돌아왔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표시해놓고 여기 1인치 내줘야 돼요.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놓고 여기도 보면 여기서 1인치 여기서 돌아가는 분량이 1인치까지 들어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체크해놓고 1인치 여기 돌아간 분량을 여기서 빼주세요. 그리고 미디도 이렇게 빼놓고 지금 이렇게까지 왔잖아요. 여기까지 잠깐만 이렇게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왔으면 그대로 이 밑에 얼마 돌아가는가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1인치가 빠졌어요. 여기 들어간 분량이 1인치 되죠. 1인치 4분의 1이네요. 여기 끝점에서 여기 접은 이 선에서 1인치 4분의 1이 이렇게 나가야 돼요. 그리고 여기는 그냥 이렇게 나가는 데서 여기 이렇게 쑥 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해주고 공동에서는 여기서 맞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나중에 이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 이거 바지를 한번 들어봐요. 또 바로 그어야죠. 자, 이렇게 그어볼게요. 맞저는 선하고 또 이렇게 선하고 또 밑단 그어주고. 와, 이 자는 너무 커. 아, 자는 너무 커. 아, 네, 일자는 다 껐네요. 그럼 곡선은 여기서 이렇게 맞춰주세요. 이렇게 우리가 항상 재단할 때 바지 나오는 선 이 선으로 이렇게 맞춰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굴려주고, 여기도 엉덩이 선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춰주고, 우리가 재단할 때 항상 쓰던 선대로 자도 이렇게 다시 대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반인치 올렸죠. 아까 나는 반인치 올렸어요. 미디가 너무 짧아서 약간 올렸으니까 여기도 올려서 이렇게 자로 이렇게 그어주세요. 그었어요. 그리고 이 미디 여기 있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적당히 이렇게 그어보세요. 긋고 여기 허리 엉덩이 40이었죠. 40, 40이면 10을 이렇게 재고 여유 분량 이렇게 해도 이 곡선하고 자연스럽게 돌아가는 선으로 이렇게 재세요.
똑같아요. 그대로 해주면 돼요. 끝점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선에 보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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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가는 거죠. 자, 이러면 됐어요. 됐죠? 자, 이렇게 이제 재단도 했으니까 이제 앞판하고 아까 재단해 놓은 거하고 무릎선하고 기장하고 맞는가 한번 체크해야죠. 천은 늘어나고 이러니까는 이게 딱 맞는 거 체크를 해야 되죠. 보니까 이렇게 해서 이 밑선이 약간 틀렸어요. 그러니까 내려주고 이 무릎선도 이렇게 맞춰주고, 그럼 더 할 건 없어요. 자, 여기 뒤 엉덩이선은 올라오는 게 당연하고요. 자, 이것도 여기 선을 이렇게 좀 키워줘야 돼요. 여기를 힙을. 왜냐면 여기는 고무 옷으로 입을 거니까 우리가 이렇게 접어진 분량, 당겨진 분량을 키워서 여기 치수하고 엉덩이 치수하고 이 허리 치수하고 같아줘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더 키워주는 거죠. 이렇게. 왜냐면 여기가 우리가 이 고무줄에서 이 고무줄 뒷 분량 있죠. 이 고무줄 이 들어간 분량, 이 분량만큼 나와야 돼요. 이렇게 쳐서 여기가 이렇게 맞는가 보세요. 이 끝에서 이 끝이 이렇게 맞아야 돼요. 이렇게 늘어난 분량, 여기 고무줄 접어졌잖아요. 그래서 이 분량이 여기 맞아야 그 엉덩이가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맞췄어요. 똑같아요. 자, 카피한 거니까 그대로 하면 되죠. 엉덩이 이거 늘렸을 때 이 길이가 맞으면 돼요. 보세요. 앞판도 지금 옷을 만들어 놓은 거니까 접어졌잖아요. 이렇게 쭉 늘려서 이 기장 이것이 나와야 되고, 뒷판도 여기에서 이 엉덩이 여기에서 이 넓이가 여기에서 나와야 돼요. 자, 그것만 하면 돼요. 그럼 다 됐어요. 이제 다 됐어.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것도 이렇게 해서 맞춰보세요. 이렇게 해서 맞는가? 맞아요. 이렇게 기장만 약간 차이가 났죠. 그럼 이렇게 먼저 떠넣어 놓다가 이렇게 맞춰주세요. 자, 그럼 됐어요. 이제 이렇게 해갖고 이제 그냥 떠내면 돼요. 이렇게 해서 떠내면 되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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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뒤판을 다 떠냈네요. 그다음에 이거는 다시 접어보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츄리닝 바지 이렇게 카피해서 무슨 바지든지 다 이렇게 카피하면 돼요. 자, 나중에 재단할 때 재단 한번 해가면서 이제 재단에 올리려면 카피할 때 무엇을 더해주고 무엇을 신경 써서 해줘야 된다는 것. 다트 넣는 거 밖에 더 있겠어요, 위에. 그리고 바지통 하는 거. 그리고 중간에 직선으로 바로 오리미선을 바로 잡아서 재단해야 되는 거. 그것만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츄리닝 바지 재단하는 거 해봤어요. 저기서 저는 한 가지 응용하려고 그러거든요. 이걸 가지고. 저는 이 바지 밑단을 그냥 일자로 이렇게 하는 것보다 요 정도 카우스를 잘라내고 이렇게 살짝 사링 잡고 여기 통을 조금 더 좁혀서 그냥 여기다 카우스를 달아주려고 그래요. <laughs> 그렇게 입어보려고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거 카피하는 거고요. 이건 위에 바지 이거 붙일 때는 이 <clears throat> 튜브로 만들어서 이 넓이만큼 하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카우스 넓이는 한 2인치 정도. 이 시보리 이 튜브 넓이는 이 바지 통 길이만 맞추면 돼요. 이거 고무줄 끼울 거 만들어서 끼우면 되죠. 그건 나중에 또 개봉할 때 해보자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카피하는 것 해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는 명품옷수선입니다.